아, 저는 좀 술, 담배에 대해서 좀 자유하는 편입니다. 예, 성도로서. 음, 그러나 이제 담배 냄새는 이제 후각이 발달하고 안 피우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피해를 주죠. 음, 성경에 보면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리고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을 지을 것이요 잠자기를 절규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이니라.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 죽음을 면하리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을 영영한 규례니라. 우리가 성당이나 뭐 예배당에 가면서 예배 드리고 가면서 누가 지금 술 먹고 갈 사람이 몇 프로나 되겠어요? 저는 이제 술과 담배에 대해서는 좀 관대한 편인데, 음, 술 취하지 말라는 것은 모든 우리가 나쁜 것이 있어요. 술만 아니라 쇼핑 중독, 성 중독, 뭐 등등 많잖아요. 중독, 나쁜 거. 이런 것이 다 포함된 거예요. 내 성전, 내 몸을 어, 나쁘게 할 수 있는 것이 하지 말아라는 거지요. 그래서 술, 담배, 마약, 커피. 그러나 우리가 모르게 아파서 들어가면 의사들은 그 마약을 우리에게 주사를 합니다. 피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그 어떤 장로님이 목사 아들이 막 담배를 피우더라고요. 야단 법석을 피우더라고요. 그러나 자기 아들도 몰라요. 자기 아들도 부모 모르게 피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본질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어, 만나교회는, 음, 분당의 만나교회는 목사님이 흡연실을 만들어 놨어요. 흡연을 권장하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피울 것이면은 피워, 피우는 사람도 교회에 와도 된다는 거예요. 어, 그것 때문에 구속받지 말고 예배를 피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천주교는 고해성사가 있습니다. 사실을 이렇게 반복해서 그것을 벗어날 수 없는 사람은 고해성사가 착하게 사는 사람에 관계없지만 그 고해성사가 불편해서 성당을 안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어, 구원에 대해서 누구도 중간에 낄 수 없습니다. 교회도 목사도 어, 뭐 베드로 음, 베드로 성전이라 뭐 추기경, 교황 뭐 등등 그 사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나와의 일대일입니다. 그 중간에 누구가 낀다는 것은, 마리아가 낀다는 것은, 그것은 벌써 이렇게 성경을 벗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는 일대일이에요. 아주 중요한 건 하나님과 나와의 음, 내, 나와 일대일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중간에 뭐가 꼈다면은 그거는 이단 성향이 있는 거예요. 음. 그 어떤 이제 찬양 지휘자가 이제 도로를 다니면서, 성가 지휘자죠. 담배를 피웠대요. 어떤 권사님이 봤어요. 야단 난 것 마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담배, 술, 마약, 커피 이런 거는 믿든지 안 믿든지 이거는 개인의 건강의 문제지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만약에 천주교는 음, 술, 담배 이런 것을 자유롭게 하고 개신교는 안 하고 안, 안, 음, 하면 안 되고 이렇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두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두 분 중 두 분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절대자는. 그러면 어느 쪽이든 한쪽은 가짜라는 거예요. 어, 하늘나라 가면 정확하게 알게, 알 수 있겠죠. 음, 기독교인, 개신교인 중에서 삼, 사십 퍼센트가 술, 담배를 하는데 교회 오면 성도들 앞에 안 하는 척 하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술, 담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 몸이 성전이라 했잖아요. 건강 관리를 못하고 어, 맛집 찾아다니고 잘 먹고 목사님들도 잘 얻어먹고 당뇨 걸리고 고혈압 걸리고 배가 나오는 것이 더 큰 죄예요. 왜냐하면은 배가 나오면 건강을 잃기 시작하는 거예요. 잃어버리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몸이 성전인데 이 성전을 우리가 관리를 잘못해서 망친다면은 그것이 더 큰 죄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본질적인 것에 어, 너무 이렇게 음, 집착하지 말고 어, 진짜 성경을 읽고 성경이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실천하는 이런 삶을 어디에 구속받지 말고 자유함의 신앙을 가져야죠. 저는 아주 자유함의 신앙을 가집니다. 음. 어, 물론 정답은 이제 하늘나라 가봐야 알겠죠. 어, 제가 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제가 성경을 읽고 많은 어, 설교를 듣고 이러면서 지금도 이제 제가 이렇게 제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서로 함께 더욱더 깊은 누구를 의지하지 말고 진짜 내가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실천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 예, 사랑합니다.